자, 빨리.
어, 어, 잠시만요.
아!
아! 오, 코앞부터.
음.
안 섞입니다.
클레버TV. 안녕! 클레버티비의 재영, 나의
쌍우 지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뭐야? 어, 장갑 몇 꼈어요? 장갑 몇 꼈습니까?
네?
여러분 요새 그 얘기 들어보셨나요?
뭐요?
슬라임이 위험하다.
아.
그래서 여러분 더 이상 슬라임 갖고 놀면 안 된다는 얘기까지 막 엄청 뉴스에 나왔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안전한 기준이 뭔가 여러분 알아요?
K마크.
K마크?
케이씨마크.
케이씨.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케이씨 인증 마크가 있는데 그것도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였어요.
네?
케이씨 인증 마크 받았던 제품 스물다섯 개 중에 스물네 개가 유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십구 년도부터는 쭉 강화돼서 조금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대요.
진짜요? 네.
그래도 작년에 샀던 것들은 클레버에서는 버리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 전에 안 갖고 놀 수 없잖아요.
오. 네. 그냥 바로 버리면 아쉽죠.
아, 아까우니까 다 섞어서 섞어서 클레버에 잘 담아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다 몰려, 올려놨습니다.
네.
자, 통이 없는 너무 예쁜 친구들이에요. 이제 안녕.
이제 안녕.
저는 이 젤몬들을 막 이렇게 다 네 개씩.
어, 김치전 같죠?
네?
나이는요?
이건 문방구에서 제가 산 실버 샤이니.
오, 엄청 예쁘다. 이거 그때 그 뭐지? 그 슬라임 이름 뭐죠?
퍼티!
어, 포티 슬라임, 퍼티, 퍼티, 퍼티.
퍼티! 어! 진짜네?
퍼티 슬라임 같은 느낌이에요. 그거 저 그건 줄 알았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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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맞아요. 이거는 저번에 이렇게 다 섞기 했었을 때.
아, 아, 그거에서 나온 우리 사랑이의, 사랑이한테 선물해준 걸로.
네. 네.
어, 사랑이에서 받았는데.
와.
상욱이는요?
이거 두 개는 같은 젤몬이에요.
오, 젤몬.
어, 이거 예쁘다. 이거는 나애가 직접 만든 수제 슬라임.
음.
아, 이거는 사랑이가 나애한테 줬던 그
아,
저도 되게 좋았는데.
슬라임입니다. 근데 이거 되게 녹았어요.
아, 아, 눈 녹았어요.
네, 네, 근데 예뻐요. 네, 네.
네, 우리 지연은요?
어, 일단 저 이거 여섯 개는 똑같은 종류인데, 어, 이거는 제가 집에서 심심할 때 만든 수제 슬라임이에요.
엄청 크고 예쁘네요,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바풍 장난 아니겠다.
네.
빵! 바풍 한번 해볼까, 저거?
근데 제가 바풍을 잘 못해가지고.
바풍을 못하는데 지금 벌써, 아, 아, 아 이랬어요.
네, 안 됩니다. 네.
나야 한번 만들어 볼래? 바풍 한번 만들어 줄래요? 젤몬이 제일 잘 되나?
이게 제일 잘 되죠.
이게 치젤몬.
치즈엘몬.
치즈 젤리 몬스터? 이거는 그냥 젤리.
아, 종류가 엄청 많아요. 빵꾸 날라가네, 빵꾸.
안 돼.
빵꾸, 빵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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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어요. 오!
우와!
오!
아, 좋아요.
야!
자, 그러면 한 명씩 섞어볼게요. 한 명씩 다.
섞어볼게요.
일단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섞으면 초록색 나올 것 같아.
갑시다.
맞아.
오, 오, 오!
오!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두 개도 이렇게, 이렇게 덮치기만 해봐.
아, 이거 되게, 야, 되게 예쁘다.
덮치기만, 덮치기만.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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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색깔이 바로 바뀌어. 오,
야, 야, 이거, 이거
이렇게 덮치고 얘
우와.
덮쳐봐. 이거 덮쳐봐.
우와, 미술
여기서
그냥 덮치기만.
시간인가요?
이렇게 덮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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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저거 두 개 겹쳐봐.
자, 어, 아,
아, 어, 어,
와!
색깔이.
결국엔, 결국엔 검색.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이 뭐죠, 이거?
결국엔 똥색.
잠깐만요. 이게 애매한 색깔이 돼가고
결국엔
아니,
있어요.
똥색.
섞어보고.
어, 잠깐만. 다 섞이면 예쁠 수도 있어. 소리가 너무 좋다. 물 튀기는 소리.
우와.
위험한 물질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섞으니까 약간 위험한 물질 플러스 약간 코딱지가 돼, 콧물이 약간 되고 그런 느낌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요. 다음 나예요.
저는요, 이거 두 개가 살짝 둘 다 딱딱해서 잘 섞일지 모르겠네요.
어, 뭐야. 오묘한데 저거? 어, 빠졌다. 어, 우와!
어?
어, 근데
어?
이거는 실버 색깔에 토핑까지 더해지니까
어, 근데
토핑이 더해지니까 이게 생각보다 예쁜데요?
더 예쁜 느낌?
아, 이 토핑들이 자꾸 탈출해요.
엄마. 아, 탈출하고 있어요. 지금 토핑들 섞이기 싫은 거예요.
음.
방금, 방금 길게 늘릴 때 알아봤어요.
어! 똥을 만들었죠?
이거는 아이스크림 아닌가?
오.
네?
슬라임 똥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거 결, 결 보여주는 건데.
좋아요. 이제 상호이까 섞어볼까요?
일단은 이 두 개. 가장 기대되는 두 종. 어?
어?
아!
아, 끊어지는데?
잠깐만.
어?
어?
어, 근데 색깔 되게, 아!
어?
근데 색깔 되게 이뻐요.
어?
아하!
색깔이.
어, 색깔은,
그니까.
오로라! 코아쿠토, 코아쿠토.
우와!
음. 오, 섞어서.
오!
우와!
진, 오? 되게 예쁜데요?
예쁜데요?
이, 이야.
예상외로 예뻐요.
아!
아, 이거는
어! 이거 뭐죠?
아, 아, 섞여버렸다.
어, 이거 아이스크림에 크림 올린 거.
음.
아, 나애가 만든 수제 슬라임으로 덮었습니다.
덮었다.
덮었어요.
아, 근데 이거 냄새.
어?
안 섞이는데요?
음.
에.
아!
자, 씹다만 껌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아쉽다.
씹다만 껌. 와.
아쉽다, 아쉽다. 그러면 이제 다음 순서예요.
초록색?
초록색 섞으면 또 콧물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역시 정확해요.
아하하.
콧물 슬라임이 되어가고 있어요. 역시 약간, 어, 뭐야, 방구 소리인데, 방금?
어, 뭐야? 혹시 방구 끼셨죠?
미안해요. 방송 중에 방구를 여기 섞어볼게요.
어.
으아!
아이고.
약간 외계 행성에서 온 돌 같아요.
색깔 제대로 잘 안 섞여.
얘랑 하면 똥 색깔 될 것 같은데요, 진짜로?
그래서 자,
한번 섞어볼까요?
덮었습니다.
덮었습니다. 덮었습니다. 무슨 색깔 나올지? 아, 지금 잡아먹혔어요.
아.
아이고야.
밑에 뒤집어봐.
어, 뭐야. 오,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무슨 색깔이지?
<laughs>
이거 약간 특이한데?
어, 이거 그거다.
뭐야?
파이.
파이? 어, 맞네.
애플파이.
애플잼 같아, 애플잼.
제 생각에는 그거 같아요.
안 섞여요.
아,
안 섞입니다.
안 섞이다니.
자, 그럼 이번에는 다 모아보자.
으아, 섞인다.
와우. 가오리 같아, 가오리.
와우.
와우.
뭐지, 이거는? 이거, 이게, 이걸, 이거의 적절한 표현은 외계인이 씹다만 거?
이게 또 안 섞여요, 또.
나의 거랑 또 섞어볼게요.
아, 이거 벌써 딱딱한데요?
어, 지금 딱딱해졌어요. 외계에서 온 껌이 딱딱해져가지고.
이건 근데 그냥 덮어버릴 것 같은데요? 어?
뭐야?
덕면.
우주 아니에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지금 블랙홀이 지금 들어갔어요.
블랙홀.
초록색이 너무 많아갖고 이게 그냥 덮였어요.
음.
맞아요.
덮였어요, 맞아요.
색깔이 안 보여요.
하지만 재영이 거 엄청 찰방찰방해서.
자, 재현, 재현 거 한번 섞어볼까, 이제?
이거는 뭐,
마지막으로 섞어봅시다! 우! 아, 자, 외계인이 씹다만 껌에 블랙홀이 들어갔는데 코딱지를 만났어요.
오, 느낌 좋은 거 마지막으로.
콧물에 섞여서 지금 진짜 외계인이 뱉은 침 같아요.
이거 섞일까요?
어, 이거 안 섞일 것 같은데요?
아, 이 느낌 봐.
이거 아직 섞이지도 않았어요.
당연히 안 되지.
와!
이게 뭐야?
마지막 제어.
아, 이거, 이거, 이거 국수!
국수가 저런, 저 국수는 절대 먹지 않겠어요.
쌀국수. 수타면, 수타면. 아, 이거 뭐예요? 잠깐만, 이거 진짜 이상한데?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우와.
바풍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외계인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네.
자, 다 섞어왔는데요.
자!
자, 이제 정말 떠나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지고 싶지 않은 액괴가 되어버렸어요.
네. 네, 잘 가요.
만지고 싶지 않았으니까.
잘 가요, 이제. 안녕!
안녕!
안녕.
구독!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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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설명 안 했잖아요, 우리. 우리 이제는 안전한 슬라임 갖고 놀아요.
아, 그래요?
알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음, 안전한 슬라임도 삼십 분 이상 갖고 오지 말고 꼭 액괴를 만지는 내 손을 꼭
네.
깨끗이.
네.
깨끗이 닦길 바랍니다. 알겠죠?
네.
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우와. 어, 근데 섞이긴 하나, 이제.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나눠요 이 기쁜 소식을, 아름다운 성탄의 진짜 의미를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불러.